오늘은 이뿌시킬로라는 마을로 어, 전도 나왔어요. 여기 주일학교 교사들, 교사들 두 명하고 같이 주일 오후 예배 끝나고, 어, 주일 오전 예배 끝나고 이 동네로 어, 전도 나왔어요. 음, 이 동네에서 아이들 모아서 어, 성경 공부도 하고 그럴 거예요.
우리 샤이니.
이사 이사 담매고 이사 이사 담매고 이사 이사 남매 남매고 남매고
Isa, Isa!
이사 이사 남매고 오!
Isa, Isa!
오!
Isa, Isa! Again, Isa, Isa!
오늘 주일인데요. 어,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 마치고 어, 선생님 동네에 와서 어, 아이들을 모아서 음, 동네에서 또 어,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어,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어, 선생님들하고 같이 지금 이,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지원해 준 거는 저 사탕밖에 없어요. 아이들이 저 사탕 하나에도 어, 정말 좋아해요. 같이 전도하고 아이들 모아서 어, 선생님들이 복음을 마을에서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어, 정말 좋으네요.